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임TV입니다. 네, 오늘은 코스피 지수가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네요. 코스닥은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좀 빠졌고 어제 나스닥하고 S&P는 또 약간 오르면서 또 신고가 경신을 했습니다. 오늘 원달러는 0.9원 올라가지고 1384원에 마감을 했네요. 유럽 주식은 어제 좀 크게 내렸죠. 영국은 0.6% 56포인트 내렸고 독일하고 프랑스는 1.2%, 1.5% 좀 큰 폭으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어제에 이어서 등락을 거듭하다 결국에는 음봉으로 약간 하락 마감했네요. 횡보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4일 연속 횡보를 보이면서 5일선을 유지를 하고 있네요. 내일이 만기일인데 보통 만기일까지는 한번 크게 움직이거든요. 아직까지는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내일 한번 크게 움직일런지 아직까지 만기일까지 크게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끝난 적은 거의 본 적이 없는데 한번 내일 뭐 크게 움직일 수도 있고. 근데 하여튼 요즘에는 거의 지수가 움직이지 않다가 불과 이틀 한번 움직이고서 거의 또 횡보세인데 파생은 요즘에는 좀 쉬는 게 좋아요. 해도 먹을 것도 없고 시간가치 때문에 결국에는 밑져야 본전이 아니라 밑져야 손해입니다. 그래서 이런 때는 좀 쉬는 게 답이다. 앞으로 계속 큰 기회가 있기 때문에 기회가 작은데 굳이 할 필요는 없다. 이런 때는 주식 좋은 거 많이 있으니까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게 좋습니다. 네, 종목을 보면 코아스 점 상한가로 올라가다 오늘 아침에 상한가로 시작해서 그 어느 정도 빠지다가 결국엔 또 상한가로 마감을 했네요. 대박이네요. 이런 종목가 대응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점으로 하기 때문에 팔 일이 없어요. 오늘 풀릴 때 팔았으면 최고가에 파는 거죠. 최고가에 팔기 싫어도 최고가에 팔아지는 아주 최고 좋은 상승 패턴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회사는 좋지 않지만 그래도 안심 종목 메리트가 가장 좋아가지고 결국에는 호재가 뜨면 큰 상승을 준다겠는데 정말 큰 상승을 주네요. 네, 그리고 휴림네트웍스도 오늘 또 최고가 경신했어요. 또 25,000원까지. 대단하네요. 네, 24,000원 찍고 17,000원까지 빠졌다가 17,000원, 8,000원까지 빠졌다. 결국엔 또 25,000원까지 올라가네요. 대단하네요. 이런 종목은 점으로 간 게 아니라 그냥 상한가를 치고 올라가서 최고점에 팔기는 조금 어렵죠. 네, 하여튼간에 어느 정도 고점에 팔으면 잘한 거고, 휴림네트웍스 그리고 휴림 로봇 휴림 에이텍 세 종목이 있었는데 휴림 네트웍스 제일 좋다고 기가 막히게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오르락 내리락 시간은 좀 줬지만 결국에는 큰 하락을 주잖아요. 네. 종목을 볼 줄 알면 여러 종목이 있어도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걸 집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옵투스 제약은 오늘도 10,000원 위에서 거래하다가 막판에 빠지면서 음봉으로 9,670원에 마감을 했네요. 목표가 일단 10,000원은 갖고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 15,000원 이상 충분하다겠는데 뭐 조정을 보였다가 갈지 곧바로 갈지는 두고 봐야 되는데 일단 많이 올라간 거는 여러분들이 들어가면 위험을 생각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이오케이도 추천가 3,000원, 4,000원, 현재가 7,560원, 최고가 거의 8,700원. 네, 대박을 줬네요. 메리트가 좋은 건 결국에는 대박을 주게 돼 있습니다. 디모아도 6,400원, 5,400원에는 무조건 매수하라겠죠. 결국에는 7,700원, 800원 찍고 오늘도 7,400원에다가 마감은 7,210원에 마감을 했네요. 네, 이 종목도 뭐 5,400원, 6,400원 할 때 뭐 계속 매수하라겠는데 아침 방송, 단톡방 할 거 없이 휴림 네트워크 다음으로 그거만큼 안 좋아도 어느 정도 좋은 종목이다 했는데 잡으랄 때는 안 잡고 또 올라갈 때 또 매수해야 되냐고 물어보니 있는데 그렇게 하면 심리로 하는 거예요. 심리로. 심리로 하면 손해입니다. 물론 올라갈 때 매수해도 되죠. 그렇지만은 또 빠져봐요. 만약에 빠지면 저가 매수 또 손해를 봐야 되고 올라가도 밑에서 잡은 덜 먹고 그래서 심리로 하면 결국은 손해입니다. 매수할 때 특히 단톡방하고 멤버십 회원분들은 매수할 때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올라갈 때는 매수하자고 물어보나 마나예요. 제가 무조건 하지 말라고 하지 올라갈 때 매수하라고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심리로 하는 겁니다. 심리로. 하고 싶으면 본인이 알아서 소액하면 돼요. 소액하고 빠지면서 잡으면 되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많이 잡지 말고 올라갔을 때는. LS 네트워크스 오늘 좀 반등을 보였네요. 5% 올라가지고 4,590원에 마감했습니다. LS 네트워크스 계속해서 수익을 줬죠. 네, 또 4,300원, 또 매수가 왔다고 4,200원. 아침 방송에서 계속 언급을 했고, 그리고 오후 방송에서도 가끔 언급을 했습니다. 이 종목은 수익을 워낙 많이 준 종목이라 이 종목은 뭐 누구나 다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올라가고 있으니까 또 5,000원 가면은 뭐 매수하고, 장기적으로는 뭐 10,000원 갈 종목이니까 장기적으로는 더 보면 되고, 단기적으로는 뭐 5,000원 이렇게 가면은 수익이 나면 분할 매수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은 뭐 우량주니까 뭐 많이 잡아도 되죠. 그래도 몰빵하는 것보다는 좀 더 빠질 거 예상해서 분할로 매수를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삼화제약 계속 상승 타고 올라가죠. 네, 결국에는 3만원까지 갈 거라고 했는데 못 가도 거의 3만원 다 왔네요. 장중에 29,800원 찍었네요. 네. 삼화제약 추세가 탔으니까 매물대가 27,000원대 조금 있었는데 바로 돌파를 했네요. 매물대가. 이 종목, 네, 회원분이 좀 고점에 잡았다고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서 질문 와가지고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적정 주가가 3만원 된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3만원까지 왔습니다. 이제 수익이 많이 났네요. 손실했다가 수익이 많이 났습니다. 결국엔 물렸어도 수익이 나는 거죠. 좋은 종목은 그게 좋은 거예요. 빠지면서 잡을 수 있는 거죠. 기왕이면 저가에 잡아서 많이 좋았는데 올라갈 때 잡아서 빠지니까 그냥 고민이 되니까 질문을 한 거죠. 네, 그렇게 질문을 하시면 좋습니다. 네, XG 글로벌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요것도 질문이 왔었죠. 조금 높이 잡았다가 빠질 때, 예, 계속 올라갈 수 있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오늘 3,000원 찍었네요. 요것도 매수하신 분 결국엔 수익권에 돌아왔습니다. 워낙 좋은 종목이라 1,800원 할 때 요거는 제가 추천했던 종목 같은데 결국에는 큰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눌림목 줄 때 들어가는 게 좋죠. 올라갔다 눌림목 주고 올라갔다 눌림목 주고 또 올라갔으니까 눌림목 주고 한 2,500원 이렇게 빠지면 또 들어가면 좋고, 추세가 탄 건 좀 올라갔어도 수익이 바로 난다는 거예요. 그게 좋은 거죠. 기다리지 않고 쭉 빠져버리면 모르지만 그렇지 않으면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납니다. 또 눌림목 주면 또 바로 수익이 나고 기다리지 않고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만약에 또 쭉 빠지면은 조금 오래 기다릴 수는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MFM 코리아 진짜 엄청나게 빠졌네요. 관리 종목이 됐고 161원 보합에 마감했네요. 오늘 거래량 좀 터졌죠. 1800만 주. 아, 거래량 어제도 많이 터졌었네요. 오늘 보합에 좀 잡아보라 하겠는데 아침에 요거는 관리 종목이라 이렇게 용돈벌이 하면 된다겠습니다. 네, 아침에 잡았으면 VI까지 올려가지고 188원까지 올라갔었죠. 네, VI 10% 정도의 수익 매도했으면 일단 용돈벌이는 됐죠. 만약에 요 회사 자체는 괜찮아요. 근데 관계회사가 안 좋아가지고 지금 관리 종목도 됐고 여러 가지로 안 좋은데 적정 주가가 요 회사는 한 700원 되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만약에 관리 종목만 해결이 된다면은 100%가 아니라 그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다. 메리트는 엄청 좋지만 거래정지 상장 폐지까지 염두에 둬야 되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소액으로 해가지고 급등 나올 때 바로 매도하면 됩니다. 오늘 1차 매도해가지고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188원이면 상당히 많이 올라간 거죠. 투자는 종목을 봐가면서 해야 돼요. 투자는 종목을 봐가면서 무조건 질르는 게 아닙니다. 좀 메리트가 너무 좋은데 회사가 안 좋다 그러면 소액 들어가서 만약에 운이 딸면은 코아스 마냥 점상한가로 가서 160만 원만 잡아도 2, 300 먹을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운이 안 따라도 이런 거는 단기적으로 용돈벌이 한 40만 원, 30만 원, 20만 원 이렇게 벌 수가 있는 거죠. 만주만 잡아도. 메리트가 좋으면서 회사가 안 좋은 게 있고 메리트가 좋으면서 회사가 좋은 게 있어요. 그런 걸 질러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를. 그런 게 여러분들 추천했던 거 옵투스제약 메리트가 좋으면서 회사도 좋은 거 이렇게 대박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좀 전에 했던 거 뭐 LS 네트웍스 이런 거 이런 것도 좋고 LG 헬로비전도 마찬가지고 안 가서 그렇지 회사는 좋은 거, 현대에너지솔루션 이런 거 회사는 좋고 아주 회사가 좋진 않지만 그래도 상장 폐지 걱정 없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휴림네트웍스 이런 거 회사는 좋지 않지만 뭐 금방 상장 폐지되고 뭐 이럴 걱정은 거의 없는 종목 이런 게 대박이죠. 메리트도 좋고 그리고 코아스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코아스도 마찬가지고 종목을 진단해가면서 비중 조절을 하면은 좋습니다. 네, 아침 방송이나 단톡방에 단타로 주는 종목은 그냥 뭐 앞뒤 보지 말고 VI에다 그냥 내놓으면 돼요. 10% 수익 보고 판다 이렇게 내놓고 볼일 보면은 거의 팔려 있을 겁니다. 물론 상한가 치면 배는 좀 아프겠죠. 네, 그래서 상한가를 치든 말든 나는 그냥 용돈벌이 한다 하면 그런 종목은 10% 위에다가 매수해서 내놓으면은 그냥 팔려요. 거의 다가. 오늘 같은 경우도 팔렸죠. 그렇게 해서 수익을 보면 됩니다. 뭐고 장단점은 다 있는 거예요. 네, 지켜보고 있다가 해서 좋을 게 있고 안 지켜봐도 더 좋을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 네, ELW는 메리트가 없어요. 거의 움직이지도 않고 그래서 좀 쉬었다가 하려고 합니다. 기회는 계속 있고 앞으로 큰 기회도 있고 계속 기회가 있으니까 굳이 뭐 서둘를 것도 없고 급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투자에 성공하려면 기회를 포착할 줄 알아야 돼요. 아무 때나 질러버리고 하면 안 됩니다. 그 앞에 적군도 없는데 그냥 막 총을 막 쏘면 되겠어요? 적군이 나타날 때마다 쏴야 되고 표범이 사슴 한 마리를 사냥하더라도 엄청나게 기회를 보잖아요. 그리고 기회를 보다 보다 그래도 성공할 가능성이 없으면 포기를 하잖아요. 그렇게는 못해도 표범만큼은 못해도 표범의 절반 정도는 따라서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동물들도 사냥할 때 그렇게 조심을 하는데 하물며 우리도 지금 이게 사냥이잖아요. 먹고 사는 게 인간은 돈 버는 게 사냥입니다.
심리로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대부분 심리로 하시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특히 ELW 같은 경우는 제가 몇 번 얘기했잖아요. 추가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고. 그리고 추가 매수를 하더라도 한 번, 딱 한 번 할 수 있다고 했죠. 두 번 이상은 없다. 한 번 이상은 없다고 했어요. 분명히 제가. 한 번 이상은. 그리고 추가 매수 한 번 하는 것도 확률이 좀 어느 정도 있을 때 반반이다. 아주 확률 없을 때는 할 필요가 없고 반반이다 할 때는 한 번 정도는 할 수가 있고 두 번 이상은 거의 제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니다 싶을 때는 뭐 내가 300원에 샀던 뭐 200원에 샀던 현재가가 뭐 30원이든 100원이든 손절을 해야 되고, 가능성이 있을 때는 추가 매수는 내가 300원에 샀으면 최소한 100원, 100원까지는 하면 안 돼요. 100원 밑에 갔을 때 그때 이제 한번 해보는 거고, 그래도 희망이 없다면은 손절하는 게 원칙입니다. 뭐 ELW도 까먹으면 못 팔고 벌면 더 먹으려고 못 팔고 이렇게 하면은 심리로 하는 거라 뭐 무조건 실패를 하게 돼 있습니다. 네, 주식도 그렇고 ELW도 그렇고 계속해서 기회가 있어요. 종목 계속해서 나옵니다. ELW. 참 주식도 계속 급등주 나오고 계속 좋은 종목 나와요. 20년 동안 나왔고 앞으로도 계속 나옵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ELW도 큰 기회가 계속 오게 돼 있고, 오늘 하루만 하고 말 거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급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